어둠 속에서 답을 찾다. 진정한 나를 발견하는 여정. 삶의 가장 깊은 진리는 때로 가장 어두운 곳에서 발견됩니다. 우리는 보통 밝고 긍정적인 곳에서 해답을 찾으려 하지만 진정한 성장은 종종 고통과 시련의 흙탕물 속에서 피어나는 연꽃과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영적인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참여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되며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빛이 아닌 어둠을 탐구함으로써 우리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어둠을 연구합니다. 빛 속에서는 아무런 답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빛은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기만 합니다. 우리는 행복하게 사는 법을 굳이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행복한 순간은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찾아오니까요. 하지만 인생의 어두운 시간들, 그 깊은 절망의 순간들은 다릅니다. 그곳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결코 그 가치를 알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는 스스로를 어둠 속으로 밀어넣지 않습니다. 삶이 우리를 그곳으로 데려갈 뿐이죠. 하지만 바로 그 어두운 순간에 들어섰을 때 비로소 사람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게 묻습니다. 어떻게 그런 글을 쓸 수 있나요? 고등학교 때까지 글도 제대로 읽고 쓰지 못했다면서요. 저는 대답합니다. 제 마음속 깊은 곳, 가장 어두운 곳으로 여행을 떠나기 때문이라고. 그 어둠을 마치 학문처럼 연구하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겪었던 고통은 단순히 육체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가 매맞는 것을 지켜봐야 했고, 저 또한 폭력에 시달렸습니다. 백인 아이들만 있는 학교에서 유일한 흑인 아이였던 저는 심하게 말을 더듬었습니다. 연극 무대 위 단 열다섯 명의 관객 앞에서 단 한 줄의 대사를 말해야 했을 때조차 저는 말을 더듬다 결국 아무 말도 못하고 무대에서 내려와야 했습니다. 그때 느꼈던 수치심, 지독한 불안감, 그 뼈아픈 기억들, 저는 집에 돌아와 신을 원망하며 울부짖었습니다. 세상은 왜 나에게만 이토록 가혹한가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달았습니다.
이 고통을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은 이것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연구하는 것뿐이라는 사실을요. 그래서 저는 삶이 저를 뒤흔드는 어두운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펜과 종이를 꺼내듭니다. 그리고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 이 상황은 정말 끔찍하다. 미쳐버릴 것 같은 기분이다. 좋다. 이 감정을 깊이 파고들어 연구해보자. 이 지옥 같은 경험을 통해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어떻게 이 고통을 뛰어넘어 이전보다 더 위대한 존재가 될 수 있는가? 저는 제 마음의 암흑물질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스티븐 호킹 박사가 우주의 암흑물질을 연구했듯이 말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성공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그들은 틀렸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고 찬물로 샤워하고 무조건적인 규율을 외치는 앵무새 같은 조언들은 핵심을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마치 어수선한 차고와 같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온갖 잡동사니로 가득 차 있다면 당신은 차를 주차할 공간조차 찾지 못할 겁니다. 아이들 장난감, 낡은 가구, 쓰다만 물건들이 뒤죽박죽 섞여 있죠. 하지만 그 차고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모든 물건을 제자리에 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차 한 대는 물론이고 두 대, 심지어 자전거까지 들여놓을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규율, 결단력, 꾸준함에 대해 말하지만 정작 그들의 마음속은 온갖 걱정과 불안, 해결되지 않은 상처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 마음에는 규율이 들어설 자리가 없습니다. 꾸준함이 머물 공간이 없습니다. 한두 번은 시도할 수 있겠지만 이내 어지러운 마음의 차고가 모든 것을 집어삼켜버립니다. 마치 과부하가 걸린 회로 차단기처럼 말입니다. 너무 많은 것이 연결되면 차단기는 스파크를 일으키며 모든 전원을 꺼버립니다. 우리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너무 많은 정신적 쓰레기들로 가득 차 있으면 더 이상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마음의 공간을 비우는 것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 어두운 암흑물질, 당신을 짓누르는 과거의 상처와 불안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정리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당신의 마음에 규율과 성장을 위한 공간이 생겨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이 바로 그 어수선한 차고와 같습니다. 아이들 스케줄을 챙겨야 하고 배우자와의 관계, 직장 상사와의 갈등, 월급 문제, 끊임없이 밀려드는 일들, 이걸 하고 싶은데 저걸 해야만 하고 이런 혼돈 속에서 어떻게 위대함을 위한 공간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 어떤 규율도, 구조도, 꾸준함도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진 티 에스 엘리엇은 말했습니다. 너무 멀리 갈 위험을 감수하는 자만이 자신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알게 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위험을 감수한다는 것입니다. 실패할 위험, 조롱당할 위험, 당신의 안전과 안정을 잃을 위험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당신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정상의 공기가 어떤 맛인지 알고 싶다면 기꺼이 너무 멀리 갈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때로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에게 비전을 주시고 그 사람을 통해 많은 이들을 어둠에서 이끌어내십니다. 어쩌면 당신이 바로 그 비전을 받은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가족을 가난과 한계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할 사람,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이 없다는 믿음을 버리게 할 리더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으로 당신을 시험하실 것입니다. 도전과 어려움, 힘든 시간들로 당신의 믿음을 시험하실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의 증거는 모든 것이 순조롭고 쉬울 때가 아니라 바로 이 시련의 순간에 나타납니다. 당신은 이 도전을 마주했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십니까? 아니면 이 어려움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기회를 주심에 감사하십니까? 인생은 어떤 길을 선택하든 힘든 법입니다. 당신의 꿈을 좇는 길은 희생과 규율, 회복력을 요구합니다. 물론 힘듭니다. 하지만 이루지 못한 꿈과 후회의 무게를 짊어지고 사는 것 또한 고통스럽습니다. 고통은 삶의 일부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떤 고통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도전 과제가 눈앞에 나타났을 때 당신은 환상적인 기분을 느껴야 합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우주가 드디어 내게 어려운 과제를 주셨구나. 내 인생은 너무 오랫동안 쉬웠어. 나는 이토록 보잘것없는 삶에 만족하며 그저 생존하기에는 너무나 유능한 사람이야. 드디어 도전할 만한 것이 생겼다. 감사합니다. 라고 외쳐야 합니다. 진정한 남자는, 진정한 인간은 고통과 고난 없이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끔찍한 일들을 겪고 힘든 삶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이것을 받아들이고 포용하십시오. 고대 스토아 철학의 지혜는 바로 이것을 가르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것. 오늘 아침 기분이 좋게 일어났든 우울하게 일어났든 저는 이 자리에 와서 제 할 일을 했을 것입니다. 제 감정이 어떻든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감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을 해야 하고 훈련해야 하고 세상이 강요하는 거짓된 틀에 저항해야 합니다. 제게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세상은 당신이 슬프다고 해서 당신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당신을 무너뜨리려는 경쟁자들은 당신의 기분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당신 스스로는 그렇게 당신의 감정에 얽매여 있습니까? 매일 아침 당신의 삶을 개선하는데 진정으로 관심을 가져야 할 유일한 사람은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은 괴물이 되어야 합니다. 절대적인 괴물 말입니다. 무자비할 정도로 야망을 품고 그것을 통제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전쟁터의 정원사보다 정원의 전사가 되는 것이 낫다는 오랜 격언이 있습니다. 먼저 강해지십시오. 그리고 그 힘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십시오. 만약 목표가 너무 거대하게 느껴진다면 과업을 아주 작게 나누십시오. 아무리 작더라도 상관없습니다. 누구든 과업을 충분히 작게 만든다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는 본 적이 없습니다. 당신의 이야기의 시작이 행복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이라는 사람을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당신의 통제 밖에 있었던 일들로 당신을 규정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것은 당신 이야기의 나머지 부분입니다. 당신이 그것에 대해 무엇을 하기로 선택하는지, 어떤 사람이 되기로 선택하는지가 바로 당신의 진짜 모습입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누구인가? 영웅이란 끔찍하고 혼란스러운 잠재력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것을 길들여 무언가 가치 있는 것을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인류의 근본적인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무언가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당신이 마주하고 싶지 않은 것과 마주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당신 자신에게서 불태워 없애야 할 부분들, 버려야 할 나쁜 습관과 생각들을 바라보십시오. 처음에는 특히 당신이 많이 망가져 있다면 당신의 구십오 퍼센트를 불길 속에 던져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 과정은 고통스럽습니다.
당신이 불태우려는 당신의 일부는 죽지 않으려고 비명을 지를 것입니다. 결코 유쾌한 경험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 문제를 초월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안다면, 당신이 그 문제들을 정면으로 마주할 때 그것들을 넘어설 수 있다는 것을 안다면, 당신은 당신 자신을 제대로 평가하고 변화를 시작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에 당신은 혼자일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시간들이 당신을 현명하고 성숙하고 두려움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당신이 사람들에게 아무리 선한 일을 하더라도 그들은 당신의 실수만을 기억할 것입니다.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아니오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단어 중 하나입니다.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최고를 기대하되 최악에 대비하십시오. 어딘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뒤에 남겨두고 떠나야 합니다. 화가 날 때는 침묵을 지키십시오. 변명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은 어차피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비판은 받아들이되 무례함은 결코 용납하지 마십시오. 스스로를 존중하는 최고의 방법은 스스로를 훈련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다리는 것은 어렵지만 후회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 성공이 당신의 머리로 가게 두지 말고 실패가 당신의 마음으로 가게 두지 마십시오. 진정한 안정은 직업이나 학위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유일한 안전은 당신 자신 안에서 당신의 기술, 당신의 능력, 당신의 마음가짐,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들 안에서 발견됩니다. 인생은 원래 안전하지 않습니다. 가장 큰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들이 결국 승리합니다. 어차피 우리 모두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떠납니다. 그렇기에 저는 이 삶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으려 합니다. 매일 아침 침대에서 나올 때마다 인생은 당신의 얼굴에 주먹을 날릴 준비를 하고 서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이겨내야 할 수많은 싸움과 마주합니다. 저는 역경이 제게 던져지는 순간을 사랑합니다. 배우기 위해서는 낡은 내가 죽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배움이란 나의 낡은 생각, 낡은 방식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 생각들이 죽어야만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공간이 생깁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저는 조금씩 죽어야만 했습니다. 넘어져 본 적 없는 사람에게는 영광이 없습니다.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선 사람, 바로 그곳에 영광이 있습니다. 스무 번 넘어지고 스물한 번 일어선 사람에게는 더욱 위대한 영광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강해서 한 번도 넘어져 본 적 없는 사람보다 훨씬 더 큰 용기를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는 인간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는 용기와 결단력, 그리고 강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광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둠 속에서 빛을 찾는 위대한 여정이 되기를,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마침내 영광에 이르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길의 등불이 되었다면 채널을 구독하여 더 많은 지혜의 빛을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하나님의 평강